큰딸도 뭔 사업 벌렸다며. 부민 언덕 하나는 있어야지. 아버지 노릇도 한 방이야.
금명이가 과일을 가져가는 걸 보고 애순이는 이상하게 생각하는데
너 왜 안 하던 짓 해? 너 원래 바리바리 질색하잖아.
가져가도 문제야?
너 왜 이사 갔다는 집에는 죽어도 못 오게 해?
와.
그럼 내일 같이 올라가. 어차피 너 짐도 바리바리고.
아, 갑자기 왜?
귀신을 속여. 너 지금 하는 게 딱 은명이가 절대로 지네 학교 오지 말라고 할 때랑 똑같은 게.
금명이는 사실대로 얘기한다.
방이 없어. 올라와도 잘 방이 없다고.
왜?
우리 원룸 살아. 나 사표 냈어.
애순이는 금명이 말에 한숨을 쉬고 현숙이는 한마디를 거드는데
나 사업해.
어머니, 언니도 사고를 치시네요. 은명이랑 바톤 터치 하셨나 봐요.
너는 또 왜? 니들 다 나가. 내 말은 개똥으로도 안 들을 거면 다 나가!
난 부상자야.
나는 여지껏 사고 친 적 없잖아, 나는.
지금 나 들으라고.
애순이는 임신 얘기를 꺼낸다.
너 애는 안 가질 거야?
결국 또 그 소리가 하고 싶었지.
아, 현숙이도 벌써 애가 둘인데.
아, 낳기만 하면 땡이야.
지금 나 들으라고.
애 하나에 들어가는 돈이 얼만데. 나는 내 자식은 좀 있는 집 애로 키우고 싶다고. 철마다 새 옷 사 입고 철마다 지발에 딱딱 맞는 메이커 신고 다니고 피아노, 발레, 오피스텔 막 다 해줄 거면 낳고 아니면 말 거라고.
그럼 난 뭐 돈 많아서 해놨고.
이것도 다 현숙이 친정에서 사준 거라며. 제일이는 외할아버지라도 부자잖아.
순간 가족들 모두가 놀란다. 관식이는 방으로 들어가고 현숙이는 뻘쭘해하는데
오늘 뭐 날 잡았냐?
나도 힘들어서 그래, 힘들어서. 맨 땅에 구르기도 지치지 안 지치냐?
진짜 끝이 없다.
그 속 좋던 엄마의 한마디가 아빠를 사고치게 했다.
진짜 씨, 화딱지 나네.